안녕하십니까. 차인싸 채널 및 주식회사 미래이엘씨 사원대표 김기현입니다. 아, 오늘 유튜브 첫 방송인데 와, 이렇게 <laughs> 정말 많이 긴장되고 떨립니다. 어, 이럴 줄 알았으면 청심환 하나라도 사서 먹고 왔어야 되는 게 아닌가 할 정도로 정말 떨리는데요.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저는 현재 용산구에 거주하고 있는데 혹시나 나중에 용산구나 금천구에서 알아보시는 분이 있으면 제가 반드시 맛있는 커피라도 한 잔 대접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요, 어, 약 십팔 년 전에 어, 중국 유학 및 대학을 어, 중국 북경에서 졸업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 중국의 발전을 많이 실감을 하였는데요. 그리고 약 십여 년 전에 제가 어, 중국 검사 인증기관에 입사하여서 중국 인허가 업무를 개발을 했습니다. 거기에서 많은 레퍼런스를 쌓았고요. 어, 독립해서 지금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요즘 많이 느끼는 건 우리 중소기업들이 조금만 각 분야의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다면 많은 기업들이 기회를 같이 찾고 그리고 리스크도 줄여나갈 수 있는데 어, 이런 부분이 좀 미흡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성공적인 거래로 바꿔나갈 수 있다는 희망을 역시나 보았고요. 어, 한의학에서는 이렇게 얘기하죠. 혈이 막혀 있다라고 하시는데 제가 어, 해외 수출에 혈을 뚫을 드릴 수 있는 활동을 많이 했습니다. 어, 예를 들면 어, inquiry 대응이라든지 계약 검토라든지 프로젝트 기획 운영, 수출입 통관 대응, 공장 심사 대응, 그리고 어, 마케팅 전략 수립 및 어, 실행 등에 이르기까지 중소기업 자체적으로 해결하기에는 어렵지만 이런 부분을 같이 할 경우에 어, 훨씬 더 큰 시너지 효과가 많이 나오는 것을 어, 직접 체득하였습니다. 어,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서 의미 있는 채널이 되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소통의 중요성을 정말 많이 실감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저도 단순 업무상으로 혹은 어, 저희 지원사업의 방문 컨설팅으로 행정 처리를 하기 위해서 만났었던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 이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기업의 상황이나 제품에 대해서 사전에 검토하고 연구가 필요하다는 걸 절실하게 느꼈고요. 내일처럼 공감하고 이해할 뿐만 아니라 일을 진척시키고 결과를 만들어 나가는 과정을 즐겨야 된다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서로 바쁜 시간에 뺏어서 정말 죄스럽고요. 사진 찍으러 오는 사람 마냥 제대로 된 컨설팅이 안 된다는 것을 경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진주에 있는 한 사장님과 우연히 미팅을 할 기회가 있었는데요. 어, 수십 년간 연구하시고 개발하신 내 자식 같은 제품이 현실의 벽에 부딪혀서 판매 루트를 못 찾으셔서 사업을 진지하게 접으실까 하는 고민의 모습을 같이 공감하였습니다. 어떻게 하면 수출 기업과 소통을 할 수 있을까 많은 고민에 고민을 거듭하다가 이번에 용기를 넣어서 드디어 유튜브의 첫걸음을 내딛게 되었습니다. 저희 차인싸는 어, 차이나 인사이트의 약칭입니다. 현재 중화권 및 어, 동남아에 진출하신 기업분들 혹은 상기 국가의 수출에 관심이 있으신 모든 분들을 대상으로 어, 수출입 관세, 그리고 비관세, 예를 들면 위생허가, 바이어 발굴, 어, 전시회 운영, 광고 홍보, 어, 그리고 중국 온라인 플랫폼 운영 등 수출입 및 마케팅 활동을 포함하는 전문 지식 채널입니다. 어, 제가 느끼는 수출은 특히나 보수적인 영역인 것 같습니다. 어, 바이어도 보수적인 모습을 많이 띠고 있고요. 어, 최근에 미국과 중국이 서로 보호무역주의를 하면서 비관세 장벽이 상당히 많이 높아졌죠. 어, 가까운 예로 화장품 중국 위생허가 신법규가 올해 일월 일일부터 발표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검측 비용과 주기를 상당히 많이 과거보다 늘려놔서 품질이 높아진 자국산 화장품의 내수시장 확대를 꾀하는 의도를 충분히 읽을 수가 있었습니다. 어, 이처럼 국제무역 관계가 어, 돌다리도 두들겨 보듯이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 하는데요. 이런 장기적이고 고독한 레이스에 같이 뛰고 고민하는 채널을 개설하였습니다. 어, 저희 채널의 주요 목적은 어, 정보 전달뿐만 아니라 각종 관련 이슈를 전문적으로 분석해서 여러분께 어, 중화권 및 어, 동남아 진출의 원활한 교두보가 되고자 함이며, 채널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중화권 및 동남아 진출에 있어서 개념, 이론, 실무, 사례 분석 등을 통해서 A부터 Z까지 신속하고 정확하게 소신 있게 같이 풀어나가 보겠습니다. 어, 현재 미래이엘씨라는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미래이엘씨의 이엘씨는 Export Lead Consulting을 쓰고 있습니다. 어, 수출을 선, 선도하는 컨설팅? 어, 네, 그쯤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미래이엘씨의 철학은 세계 시장 진출이라는 막막하고 고독한 마라톤을 함께 뛰는 페이스메이커의 역할로서 리드도 해주고 같이 뛰어주고 그리고 궁극적으로 선수가 승리를 하게끔 조력하는 동반자 역할을 할 것입니다. 기업들과 만나다 보면 다양한 사례를 많이 접할 수가 있는데, 좋은 일도 있지만 안타깝게도 대다수는 실패 사례를 통해서 저희를 찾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어, 특히 중소기업 사장님들은 만나보면 어, 제품에 대한 품질, 자부심, 어우, 어마 뿜뿜하시죠. 하지만 연구 생산이라든지 수출 분야, 마케팅 분야는 미흡한 점을 많이 봤습니다. 어, 여건상 정보 파악도 힘들고 지원 사업은 있다고는 들었는데 어떻게 신청하는지도 모르겠고 경쟁도 치열해서 자포자기 하시는 경우가 어, 더러 있었습니다. 어, 이런 부분을 조금이라도 미리 알았거나 실패 사례를 통한 분석을 어, 통해서 들어갔더라면 리스크를 충분히 감수할 수 있거나 어, 과거 실패 사례의 전철을 밟지 않고 올바르고 정확하게 접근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어, 중화권 및 동남아 진출 이제는 저희 차인싸와 함께 수출 경영의 든든한 초석을 다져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제가 이 채널을 개발하기까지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셨습니다. 그중 항상 사랑해주고 응원을 아끼지 않는 저희 가족들, 그리고 유튜브를 시작할 때 용기와 어, 기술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고 현재 야트 채널을 운영 중인 이석준 대표님, 또 일 년 전부터 유튜브 하라고 하라고 뼈 때리는 얘기들을 해주는 우리 친구들, 그리고 실무도 바쁜데 기획 운영까지 함께한 우리 회사 직원들, 그 외에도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시고 도움 주신 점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 어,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욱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데 어, 많은 도움이 됩니다. 코로나에 건강 유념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